안녕하세요. 트리찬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트리안 주식정보TV입니다. 오늘은 2020년 9월 18일이고요. 현재 8시 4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장전 브리핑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어제랑 같이 역시 무거운 마음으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간밤에 미국 증시 신경을 많이 쓰셨을 텐데요. 역시 예상대로 제가 어제 장마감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장이 금일도 안 좋을 거다, 많이 빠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예상이 빗나가길 바랬지만은 역시 안 좋았습니다. 3대 지수 다 안 좋았고요. 나스닥 대형 기술주 여전히 어제도 많이 빠졌고요. 금값이 내려갔고 원유값도 좀 올랐습니다. 서부 텍사스가 한 2% 정도 올랐죠. 예. 전반적인 환경은 이렇고요. 원인을 좀 곱자면은 전전날 미 연준에서 발표한 향후 경제 전망이 부정적인 전망이 큰 영향을 미친 하루였다고 봅니다. 네, 별로 이렇게 올해보다도 다가올 내년에 대한 경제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 내놓은 영향이 클 수밖에 없겠죠. 예. 그리고 또 특별히 이렇게 지난번에 발표한 그 내용 외에 좀 더 강력한 처방, 구체적인 어떤 것들이 빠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단기적으로 투심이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장세라고 봅니다. 또 게다가 어제 또 코로나 관련 백신 개발에 대한 진행 사항이 향후 좀 불투명하게 나온 것도 큰 원인이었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코로나 백신이 내년 2, 4분기나 3, 4분기, 그러니까 하반기는 넘어가야 백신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어제 발표를 했었죠. 이에 반해서 이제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금년 10월 달에도 공급 가능하다라고 그런 입장을 계속 고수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10월 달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분 입장에서야 빨리 앞으로 얼마 안 남은 미국 대통령 선거 앞두고 빨리 백신 이렇게 개발해서 국민들한테 이렇게 퍼뜨리고 싶겠죠. 근데 관련 당국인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내년 하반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게 영향을 안 받을 수밖에 예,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. 이렇게 경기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또 무엇보다도 아직도 빨리 거기 미국도 추가 부양 대책이 빨리 결정이 돼서 그 자금이 시중으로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아직도 야당과 여당 힘겨루기 하는 모양새고요. 아무래도 야당하고 여당 입장 차이는 어느 나라나 존재하니까 더 많이 빨리 주자, 아니면은 너무 많다, 좀 조절하자, 그 힘겨루기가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. 지금 벌써 9월, 이제 오늘 지나면은 9월 하순인데, 미국 이제 소매 어떤 패턴으로 봤을 때 어제 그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추수감사절, 또 그거 끝나면은 크리스마스 시즌 그래가지고 이제 소매가 많이 활발하게 일어야 될 시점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, 그게 이제 안 되니까 이제 계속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. 이러한 추세는 단기적으로 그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투심이 많이 흔들리고요. 추가 부양 정책이 빨리 어떻게 결정이 돼야 요게 모멘텀이 이렇게 턴할 수 있는데, 추가 부양 정책도 단기적으로 수일 내에 이렇게 빨리 이렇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분위기가. 또 하나 또 우려스러운 거는 유럽인데요. 유럽의 코로나 확진자 확장세가 계속 심각할 정도로 지금 증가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WHO에서는 지금 현재 코로나 발생 초기인 3월보다도 지금 현재 시기가 유럽 지역은 더 위험하다라고 또 이렇게 발표를 했네요. 우리나라도 지금 획기적으로 요번 주 안에 어떻게 좀 확진자가 이렇게 증가세가 멈추고 감소세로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, 우리나라도 좀 아직까지는 좀 미비하죠. 이렇게 눈에 띄는 이렇게 감소 추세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.
그래서 이제 국내 증시를 이제 오늘 예상을 해보자면은 참 어제도 참 어렵고 힘든 하루였는데 오늘도 또 어렵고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코스닥, 코스피 예상 출발 지수는 소폭 상승으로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9시 시작을 하면 어떻게 바뀔지는 또 한 10시 정도 되면은 또 어떤 흐름이 파동이 어떻게 바뀔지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고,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어떤 종목이, 어떤 업종이 이렇게 시장을 이끌 것이다, 요 종목, 그 다음에 요 종목이 속한 섹터군들을 이렇게 좀 유심히 살펴서 좀 이렇게 투자에 임하셔라고 참 말씀드리기가 오늘은 참 애매합니다. 게다가 오늘 또 금요일이죠. 금요일인데다가 또 미국이 또 오늘 장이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또 미국이 또 다가오죠. 선물 옵션 만기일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 때문에 또 어떤 미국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타진해보기 전까지는 국내 증시도 특별한 모멘텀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오늘도 변동성이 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시황이 안 좋은 관계에서도 전반적으로 다 골고루 하락을 했죠. 또 대형주들이 많이 위축이 된 하루였고, 오늘도 저는 같은 맥락에서 봅니다만은 그래도 어제는 현대차랑 현대차 관련주들, 수소연료, 그다음에 자동차 부품들, 이 관련 업종이 국내 증시를 이끌었다고 저는 보는데요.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요 상승이 이게 계속 지속돼 가지고 오늘도 같이 강하게 이끌어 갈지, 아니면은 오늘은 좀 조정을 받고 어떻게 뜸을 들일지, 그거는 지금으로서는 예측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근데 IT 반도체 요쪽은 오늘도 이렇게 시황이 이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오늘은 코로나 관련 치료제나 백신 쪽 관련주들, 진단키트도 마찬가지고요. 요즘 국내 진단키트들이 계속 연이어서 좀 좋은 소식이 있죠. 미국 FDA 승인도 받고 수출 허가도 대기 중이고, 신규로 진단키트 빠르게 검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계속 좋은 뉴스들이 나오는데, 오히려 어쩌면은 요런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. 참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장이 이렇게 업황이 안 좋고 그럴 때는 오히려 이렇게 몇몇 그 종목에 이렇게 집중돼서 이렇게 투자 그 매수세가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 이렇게 분출하는 종목을 잘 살펴보셔서 성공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분명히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오르는 종목보다는 내리는 종목이 많겠죠. 월등히 많겠죠. 만약에 우리나라가 강하게 상승을 안 하는 장이, 상승을 하는 장이 아니라 하락하는 장이라면은, 저는 뭐 오늘 장이 좋지 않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럴 때는 몇몇 오르는 종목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몇몇 그 소수의 오르는 종목 중에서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분출한 종목들, 물론 이제 차트가 중요합니다. 차트가 그 상승 추세에 있는 그 종목 이길 바랍니다. 그냥 아무 종목이나 그 거래량 분출한다고 따라잡으시면 안 되고요. 그런 종목, 몇몇 종목들, 눈에 띄는 종목들로 위주로 해서 관심 종목 편입해서 잘 이렇게 보시다가 적당한 타이밍이 왔다고 생각하시면은 매매, 트레이딩 전략, 그 매수 매도 아주 짧게 그 치고 나오시는 전략 외에는 좀 다른 방법들은 위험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기 하루 마감 잘 하시고요. 네, 금요일 한 주간의 마감인데 잘 성공 투자 안전하고 대비를 잘 하셔서 예, 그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은 트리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